딱 막혔어요?
막혔어? 앞에 뚫리는 거 아니야?
No.
그냥 참아줘야지. 병원에서 무슨 운동을 하셨냐고 물어보는데 왠지 숙연해지더라고. 그래서 엄청 모기 같은 소리로 크로스핏 했는데 나갔어. 내가 없는데. 가, 가. 뭔가? 써준다 땐 안 들어가고 갑자기 그렇게 급하게 나오면 어떡하니.
옷도 사고 나왔어야 됐는데.
뚜뚜뚜 뚜뚜. 지금 내려줘 주소.
현금 없어. 동부권에서 사야 돼.
폰으로는 못 사나?
응.
왜 폰으로는 못 사?
몰라? 그럼 어린아이들이 너무 쉽게 노출되지 않을까?
컴퓨터가 더
애들 컴퓨터 잘 안 하잖아.
그건 좀 납득하기 어려운 논리입니다. 삐빅. 이제 주차 번호판 홍보해야 돼.
갑자기?
어.
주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주차 위반 단속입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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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저 애기들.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픽시지, 픽시. 앞에는 보호장구 머리라도 찼지. 뒤에는 보호장구도 안 차고 차도로 저렇게 달리는 애기들. 화이팅! 화이팅! 역대 같은 애들이 열심히도 달리네. 이제야 치과? 삼성. 이렇게 남의 데이터를 함부로 날려먹고. 치과를 차려?
데이터를 날려먹은 건지 진짜.
아, 어떻게 그리고 그날따라 뭔가 모든 게 다 이상했던 게, 이제 편집해야겠다. 데이터 옮겨야 되는데 이 노란색 케이블이 안 보이는 거야.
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내가 언니한테 이 케이블을 빌려준 상태인데 이걸 또 냅다 빼기 좀 그렇잖아.
응.
잠들었는데. 그래서 그냥 아 나도 기-, 움직이기 귀찮은데 그냥 애플 케이블도 연결했어. 그때부터 아 애플로 근데 삼성 연결해도 서로 안 싸우겠지 하면서 그래서 갑자기 폴더를 하고, 한다고?
잠시
또 빈 폴더인데 삭제 눌렀는데 백만 년이 걸리는 거야. 그래서 아 뭐야 하고 클릭 한번 했더니 응답 없음 떠서 더블 클릭해서 꺼졌는데 핸드폰을 봤더니 실시간으로 싹 사라지던데. 이건 애플과 삼성의 싸움인 것 같아.
애플은 죄가 없어.
삼성도 아씨 내 뒤에 마세라티다. 비켜라. 마세라티도 나한테 박을까봐 거리 뛰네. 셀토스도 뒤로 밀리지 않는다고. 이제 번호판 빨리 광고해줘. 광고 아니야, 소개. 제가 번호판을 바꿨는데요.
잠시 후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
저희 언니가 소개해준 거예요.
여러분 요새 개인정보 유출이다 뭐다 신경 많이 쓰이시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근데 이렇게 큐알코드를 이용해가지고 내 번호는 공개하지 않고 어, 자동차 위에 올려놓을 수 있는 신개념 번호판이 나왔어요. 물론 내 돈 내산이고요.
안심. 안심번호.
안심 번호판이에요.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세요. 그럼 이만.
진짜 웃기다.
절었잖아, 자꾸 말 걸어서.
다시. 어디를 적었는데 전 부분만 다시 해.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
편집을 붙이면 되지. 진짜 웃기다. 내 돈 내산인데 왜 홍보해 주는 거지?
눈에 선인데 너무 좋아서.
웃겨. 웃겼다. 가만있어.
떡볶이.
내꺼.
떡볶이 좋아하네. <laughs>
마음에 드네. 오늘은 한번 미리 건너와 봤어요. 네. 차가 평생 이 정도 수준만 있으면 참 좋으련만.
오늘은 외곽으로 다 빠졌겠지?
와우.
그 외곽으로 우리가 갑니다.
다들 거의 바다 같던데. 이제 아마 마지막 바다지 않을까?
그치.
그래서 나도 오늘 원래 생각했던 건 묵호항이었는데 영원히 잡혀서.
묵호항 나 갔다 왔잖아, 이번 주에.
아, 이번에 갔다 왔다?
응.
오, 그럼 안 되겠다. 묵호항이 스노클링 명소잖아.
그렇게 물이 맑진 않던데.
그래? 내가 그 옛날에 갔을 때 말고 안 돼.
삼척 아니야?
어, 삼척 묵호.
삼척이랑 묵호랑 다른데? 삼척은 장호항이야.
그럼 내가 본 게 장호항인가?
응. 묵호는 스노클링 하는 데 아닌데?
그럼 장호항. 왕왕. 구름 멋지다.
방면
오, 구름 봐, 엄마. 앞에.
오백 미터
아이고, 희한하게 생겼네.
멋지?
과속 단속 후로
카카오 내비로는 평점이 별로 안 좋은데 떡이 맛있어서 드립니다 이런 거 있고 품절이 많이 돼 있습니다 이런 거 있던데.
네. 그게 무슨 뜻이야?
지금 가는 카페.
떡이 맛있어서 그나마 별점 준대.
<laughs> 그렇게 희한한 저래 이렇게 그거를 해놨지. 멘트가 재밌네.
젓갈 어디서 사지?
어디 가야 되지?
젓갈 항구?
아이고, 희한하게 생겼네.
이거 일로 들어오면 어떡해! 씨.
얘들 개창.
오행사 사고 다발 구간.
모범 택시네. 이래도 모범이 될 수도 있다.
개인이잖아.
일번.
한남대교 방면으로 이어서 압구정로 올림픽대로 방면 오른쪽 과속 단속 구간 오른쪽
좀 약간 취하는데. 모범 운전수 때라.
근육통 약 안 줬나?
줬어. 주사도 놨어.
근육 이완제.
올림픽대로
아니 주사를 놓을 건데 못 참으면 마지막 거 안 놓으려고 했나 봐. 근데 별로 안 아프길래 그냥 맞았는데 차 막히는 거야. 어, 아찔했다.
그게
괜찮아.
음, 고맙다고 인사한 거야, 지금 카니발이?
고맙다 했어?
양쪽 깜빡거렸잖아.
못 봤어. 나 껴준 적 없는데. 자기가 낀 거지 그냥. 오늘 왜 이렇게 흰 차가 많아? 맞지? 어. <laughs> 말하자마자. 엄마 복숭아 처단했어?
아, 그 복숭아, 그 복숭아가 아니더라.
아, 다행이네.
그래, 그거를 계속 쳐내비려라. 거의 썩어갖고. 아우, 나 미안해 죽겠더라.
어머, 대머리 복숭아였어?
어, 전두 복숭아였는데. 돌복숭아라 생각하고 무서워서 봉투도 안 열어봤네. 어, 이제 배고플라 한다.
거기 떡케이크밖에 없는데.
진짜 오늘 구름이 많다.
응, 날씨 끝내주지. 오전에는 엄청 따가웠어, 햇볕이. 자외선 지수가 높았대. 응, 구급차다.
아,
<laughs> 뭔 구급차 소리가 저래. <laughs> 구름 진짜 예쁘다.
그 말을 벌써 백 번째 하고 있어.
취소. 기분 좋지? 잠깐 나오면 이제 다 들어오나 봐, 차들.
그래.
옆에 봐.
양사방도 꽉 낀다.
오늘 떠난 사람과 어제 떠난 사람들 모두가 내 유튜브 영상 날라간 걸 안타까워하는지 흔쾌히 따라와줘서 얼마나 좋은지.
잠시 후 팔십 킬로미터 과속
얼마나 네가
절망적이어서 한 일주일 동안 헤어나오지 못했어. 제발 재고 많이 있었으면 좋겠다, 떡케이크. 에스엔에스에서 바이럴을 얼마나 하든지 좀 됐거든. 비행기.
뭐야, 구름 사이로 사라졌어.
어?
나타났어. 짠! 사라졌다. 또 나왔다.
어머. 쇼를 보여주네.
완전히 색깔이 완전히 진녹색처럼 변했다, 그지?
그러네? 그러고 보니까.
계절상은 가을인데, 초가을.
처서가, 아니, 처서가 언제지?
지나간 거 아니야?
아니?
안 지났어?
입추.
입추가 됐나?
어, 입추가 지나고 처서가 아직 안.
처서는 아직.
처서는 매직이 있기 때문에 이럴 수가 없어, 날씨가.
요새는 뭐 날씨가 워낙
희한 얄랑부죠.
미쳐가지고.
네? 치고 나가고 싶어 미칠라.
구름이 이게 그냥 몽글이 아니라 약간 흩어진, 떠 있는 것 같은 그런 있잖아.
응.
뭉게도 아니고
약간 어, 어, 잔상을 남기면서.
진짜 솜사탕 같이 생겼어.
어.
그것도 날라갔어. 내가 지난번에 언니한테 번호판 새로 사서 홍보해달라고 해.
어.
홍보가 아니라 언니가 소개 좀 해줘 이렇게 했더니 갑자기 무슨 유튜버 광고 받은 사람처럼 혼자서 막 멘트를 하는 거야. 숨을 가다듬더니. 아, 그게 진짜 웃겼거든. 또 날라갔어. 오늘 또 한 번 더 해줬는데 그 느낌이 안 살았어. 오늘은 그 정리가 좀 됐어. 한번 해봤다고.
그거 울지도 않고 울린 대로 잘 풀리네.
이 정도면 솔직히 운전할 줄 알아야지. 뭐야, 이 방구 냄새?
아무래도 아닌데?
엄마 꼈어? 아니, 어제 저녁인가? 언니가 방문 열더니 아, 밖에서 왜 이렇게 구린내가 나? 이렇게 하면서 방에 들어왔거든? 나도 좀 이따가 잠시 뒤에 나갔는데 구린내가 너무 심한 거야. 진짜 무슨 하수구 썩은 내 같은 거? 아빠한테 아빠 뭐 했는데 구린내가 이렇게 나? 그랬더니 아빠 <laughs> 네가 산 나박김치.
그래, 나박진지. 아, 내가 말도 하지 마.
왜?
진짜 내가 시겁했다, 시겁해서.
맛있지?
내가 운동할 때 미리 저기 스트레칭도 해야 되고 호흡법 잘해야 된다.
그 내가 찾아봤더니 운동 끝나고 잘 풀어줘야 되는데 내가 그것도 안 하니까 그래서 더 그렇대.
갑자기 막 성질 나도록 긴장하게 만들어 놔놓고 그냥 풀어주지 않고 막 냅두잖아.
그대로 집에 와서 자는데
그러니까 걔가 아픈 거지.
여기는 완전 한산하네.
요 라인만 그렇게 막혔나.
요금 삼천이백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하늘 미쳤다. 뭐야, 갑자기 경상북도 뭐야? <laughs> 첨, 첨단 산업 투자는 역시 경상북도.
광고를 그렇게 내는 거지.
이 멀리까지
근데 왜 광고를 이쪽에다 내지? 보는 사람 누가 있다고.
공항 가는 사람.
인구 소멸 지역으로 찍혀있더만.
근데 인구 소멸된다고 내 고등학생 때부터 어, 풍차다. 돌림차? 풍차 아닌데?
풍력 발전기지.
아, 맞네. 풍력 발전기다. 풍력이 센가 여기? 오, 진짜 하늘 진짜 너무 멋있어.
이쪽은 세지.
치크치크. 너무 멋있다. K-워터 한국수자원이다. 이게 그 유명한 그 인천공항 가는 사람들한테 꼭 나오는 그거 아니야?
아, 고?
맞을걸?
어, 그 대교 아니야?
어, 맞네.
나도 여길 타고 다니.
근데 그때도 가봤잖아.
언제?
여기 갔을 때.
와, 똥물.
먹물.
그때도 일로 갔나?
사천에 포켓몬 잡고
확실히 좁으니까
아, 맞네. 와,
물은 동해안이야.
하늘로 가는 것 같아.
음, 물은 동해지.
지도! 윤슬은 예쁘네.
위치가 공항하고 가까운 모양이지?
그런가 보네. 완전 터미널 그쪽으로 가네. 엄청 깊숙이 있네. 떡을 이렇게 깊숙이 해서 어떻게 만들려고.
음.
미친 차.
공항 안에 있는 거 아니야, 혹시?
<laughs> 그건 아니었어. 터무니없는데 있긴 했는데. 구름도 다 사라졌어. 여기로 왔더니.
떡보의 하루.
떡보야로.
계속 그런, 그런 거만 나오잖아. 공항 그것만 나오고. 사람이 살만한 데만.
여행 가는 중. 캐리어도 끌고 있네.
어,
어, 비행기 딱 어, 엄마 오른쪽 봐.
어디?
맞네.
여기 왼쪽이 공항인가 봐.
우와.
엄청
왜 이렇게 돌아가야 하는 건지.
희한하게 돼 있네.
길을 왜 이렇게 돌아가야 할까? 꽈배기처럼. 떡 한 번 먹으러 가려면 뭐 비행기까지 가야 되고.
너무 심각한 가게인데.
<laughs>
어떻게 돼 있어?
이러니까 사람들이 화가 나지. <laughs> 떡 한 번 먹는데 뭔 일
공항으로 와야 되잖아, 지금 결국은. 심각한 진짜.
정면이 공항이지.
두 개잖아.
왜?
일, 이, 일, 이잖아.
좀 거리가 있나 보지? 진짜 푸르르다. 구름이 또 어디서 나타났지? 떡 맛 없기만 해봐. 그것보다 떡이 없기만 해봐. 어머? 절로 가는 건데? 절로 가야 되는데 돌아와가지고 유턴 받아야 되네.
길이 X 돼 있어.
내가 터미널 구경시켜주려고. 떡보의 하루. 그놈의 <laughs> 제일 여객 터미널을 몇 번째 들어가는 건지
아, 들어가냐? 저기야?
몰라. 제일 여객 터미널 방면이라 해서 제일 여객 터미널 방면으로 가고 있는데 길이 좀 다르게 생겼네. 아, 나 미치겠네. 다 와서 이거 떡 다 놓치겠네.
성질들 낼만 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이래서 성질 내진 않았을 것 같은데.
이 길도 잘못한 것 같아.
왜?
여기서 꺾어야 되는데 우리 직진해서 가잖아.
아! <laughs>
위로 올라온 거야?
어.
어떡해.
돌아버리겠네.
<laughs> 시간이 아까 팔 분이었는데 십육 분이 돼버렸어.
돌아버리겠네. 이게 뭐야?
또 돌아와야 돼?
어. 길이 왜 이래? 어떻게 이렇게 돼 있지? 여기는 버스밖에 안 다녀.
속도 줄이고. 왜 버스밖에 안 다니는 거야?
버스밖에 못 가는 길인 거 아니야? 근데 거기 가면 내가 온 거 아니야?
그런 게 어딨어.
인스파이어.
인스파이어 진짜 깊숙이.
당황해서 겨땀 났어. 저기 있는데. 저기 있는데. 오, 비행기 뜬다. 에, 에미레이트. 아, 다행히 일반 차들을 만났어. 버스만 가는 길은 아닌가 봐.
비행기 이착륙하네. 어머, 떡 먹으러 나들이 나오는 게.
<laughs> 비행기 구경시켜줄라 했지.
<laughs> 그랬네.
아, 카페인 떨어져. 날아간다. 잘 가라.
뭔가 좀 생뚱맞다, 또 갑자기.
어이없어.
길이 이렇게밖에 안 뚫려 있어서 어쩔 수 없나 봐.
공항 한 바퀴를 돌아야.
진짜 드라이브 하네. 공항 드라이브.
어, 이거야말로 진짜 드라이브. 공항 외곽을 지금 돌고 있어. 이런 경험을 하려던 건 아니었는데 비행기 날아간다. 파라다이스 시티다. 너 왼쪽 도로라 했다 말 바로 해라. 이제 진짜 한 번 더 딴 데 가면 진짜 그때 화내는 수가 있어. 왼쪽 도로? 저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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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똑바로 알려라.
내비하고 싸우네.
참아준데 한계가 있다. 그랜드 하얏트 호텔. 완전 그 유명한 파라다이스 시티랑 다 이렇게 구석에 다 박혀.
저 택시 따라가면 되겠다.
어머머머. 어머머머.
빨간불에 갔어.
응. 차를 저 따위가 대고. 그럼 얼떨결에 이 길을 원래 탔을 때 했던 거 아닌가? 아니야? 파라다이스 시티 궁금할까봐.
좋은 구경합니다.
천만에요.
근데 여기 비행기 소음이 너무 심하겠다, 호텔.
응.
아우,
어우.
앞차가 엄청 들썩거려가지고 천천히 온 건데. 이 주차장 어디서 많이 봤어.
이게 어떻게 이렇게 보내냐.
초록색.
아휴.
똥 싸세요.
육 분. 육 분만. 육 분이 또 <laughs> 십육 분이 될 수도 있고. 방심하지 말아야지 끝까지. 엄마 배고프다는데 <laughs> 뺑뺑 돌려가지고.
조금 있으면 실성해. 공항 저 저걸로 다 보인다 야. <laughs> 여기 얹어주니까 우측 봐봐 다 보이지.
비행기.
찌네.
아, 이제는 헷갈릴 일 없네.
직진이야.
아니, 이제 디귿이야.
을왕 쪽에 있는가 보다.
지금 근데 진짜 뜬금없이 있다.
생뚱맞다 야. 이거는 진짜 누구 할 것 없이 몇 번 그럴 것 같은데.
갑자기 풀밭에. 가는 거 가지고 뭐라는 사람은 없었어.
진짜?
나처럼 온 사람 별로 없지 않을까. 감응신호가 켜주세요. 밟았어요. 다 떡 먹으러 가나?
먹고 나온대.
얘네가 다 먹은 거 아니야? 떡보의 하루. 그때 그 아리랑 노원 같은.
쭉 까갖고 있는 거?
어, 뜬금없이.
찾아오겠니? 이래.
오, 크다.
차가 진짜 많아.
약간 그런 느낌이네. 그때 우리 갔던데 거기.
맞지?
응.
차는 바글바글하네.
어, 왕초보 운전이래, 셀토스.
빵 좋아요. 에코스톱.
어.
에코스톱 몰라?
늘 그쪽을 좀 넓혀서.
땡겨?
뱅뱅 돌아서 도착했습니다.
네, 땡땡이 고생.
도착!